네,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스고페스 미리 보기 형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스고페스가 다시 공지가 됐기 때문에 어, 일 주년이다 보니까 사실 지금 스고페스가 조금 더 원래 유월 중순쯤에 열리는데 일주일 정도 땡겨서 어, 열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골든 스고페스입니다. 저번 이제 스고페스 두 배 확률이었고요. 이번에 골든 스고페스인데 사실 제가 예상을 한번 하긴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그 방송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골든은 아마 다음일 것이고 어, 조로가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그냥 예상을 한번 했었었는데 맞긴 맞았네요. 근데 아, 제가 예상을 해놓고 사실 골든 스고페스면 이때 스고페스를 하는 게 더 좋은데 저는 앞에 거에, 앞에 거에 너무 많은 보석을 써가지고 이번 스고페스에는 제가 많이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좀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아무튼 예, 골든 스코페스가 열리고요. 그리고 신세계의 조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골든 스고페스라는 건 이제 십 플러스 일을 했을 때, 어, 실버 카드가 나오지 않고 무조건 골드 카드 이상이 나온다는 거고요. 어, 보시면은, 어, 스고페스 한정 캐릭터가 나올 경우, 그러니까 레드 카드가 나올 경우에 모든 영웅들이 다, 어, 공격력 솜사탕 플러스 백을 가지고 나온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중복인 상태로 나오더라도 공격력 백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그거 아니더라도 그냥 포인트를 얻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보시면 로로노아 조로 직결한 물질모자 일당이 새로 추가가 됐고요. 어, 확률 상승은, 어, 새로운 영웅이 신생 시리즈 네 개가 있습니다. 초파, 상디, 나미, 프랑키 이 네 가지가 새로 나오고요. 그리고 할타, 블레나잉, 술레이만, 키로스, 압둘라 젯, 카쿠. 카쿠가 또 함정이네요. 저 같은 경우는 할타가 없기 때문에 할타를 하나 정도 얻고 싶습니다. 예, 할타를 얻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정도 얻었으면 좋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번 골드 스코페스 아주 좋은 기회인데, 어, 지금 스고페스를 그동안 하지 못했다 이런 분들은 요번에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예, 골드 스코페스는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안 열리는 이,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제가 한번 이번에 새로 나온 영웅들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신생 프랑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심속성이고요. 사격형이요. 자, 그리고 공격은 천삼백삼십이. 아주 괜찮죠? 굉장히 높습니다. 신속성 공격력 이 점 오 배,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감소. 요거는요, 선장 효과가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예, 특히나 구샹크스 같은 경우가 신속성 공격력 이 점 오 배였는데 그것보다 약간 상향 버전, 어, 상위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감소라는 게 선장 효과에 아예 붙어 있으니까요. 어, 능력 해방이 안 돼 있더라도 십 퍼센트 감소되는 거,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언 효과 같은 경우는 심속성 영웅들만, 심속성 영웅들만 체력을 백씩 증가한다. 이렇게, 어, 이것도 굉장히 좋죠. 어, 체력을 좀 올려주는 그런 그 심덱, 심속성 덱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필살기는 적전체한테 랜덤적인 심속성 데미지를 가하고요. 그 다음에 일 턴 동안 심속성 슬로우 영향을 두 배, 어, 슬로우 영향은 두 배, 어, 엄청난 겁니다. 이것도.
자, 여기서 보시면 심속성 그 덱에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거든요. 특히나 이 녀석은 사격 덱이에요. 사격형. 사격형이기 때문에 심속성 사격 덱에서도 굉장히 강력할 것 같아요. 여기서 생각하시면 뭐가 있냐면 키자루가 선, 키자루 선장으로 어, 사격형 덱을 만들었을 경우에 키자루 같은 경우는 슬롯을 아예 다 맞춰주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랑키랑도 굉장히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른 거 슬롯 영향을 올려주지 않고요. 무조건 심속성 영웅들만 올려준다는 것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음은 나미입니다. 나미 같은 경우는 지속성 박식형 타격형이고요. 또 지속성이 나왔네요. 자, 공격은 천백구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선장효과는 박식형 공격력 일 점 오 배인데 슬로우 일치 시 공격력이 무려 이 점 칠오 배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슬로우 일치라는 거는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공격 배율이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슬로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선장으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선언 효과는 자신의 필살기 봉인 상태가 되지 않는다. 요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필살기 봉인 상태를 회복하는 필살기, 지금 필살기 자체가 필살기 봉인 상태를 회복하는 건데 요거를 풀려면 자기가 필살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생나미는 자기가 어차피 필살기 봉인 상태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어, 나머지 영웅들을 풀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적전체 공격 이 턴 지연시킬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스킬 턴이 max일 때고 이 단계인가 그렇고요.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일 턴 지연이 있는데 팔 턴, 무려 팔 턴 그런 짧은 짧은 턴 안에 어, 그 필살기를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를 거는 보스전이나 아니면 필, 필살기를 봉인 상태를 거는 필봉 보스전에서 굉장히 유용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엔 신생 상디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 영웅을 얻기 위해서 어, 이번 스고페스 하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이 영웅이 워낙 좋다 보니까 좋다 보니까 확률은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 어, 킹펀치나 아니면 수행상디나 아니 저번에 나온 신생 로빈처럼 어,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거든요. 한번 자세히 볼게요. 힘속성 격투형 강인형이고요. 공격이 무려 천사백삼십칠입니다. 어, 이건 뭐 스고캐도 아닌데 굉장히 공격력이 높죠. 힘속성 공격력 이 점 오 배, 어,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 내려가든 공격력 세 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선장 효과만 보더라도 이것도 괜-, 괜찮습니다. 뭐 체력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 공격력이 또 강력해지니까 그런 점이 있고요. 모든 영웅 공격력, 체력 회복력 오십 증가. 이거는 이제 솜사탕 역할이죠. 솜사탕. 모든 영웅들이 그냥 솜사탕을 그냥 쫙쫙 올라, 올려지는 그런 역할입니다. 그냥 이제 상디를 그냥 선언으로만 쓴다고 함, 하면, 어, 그런 솜사탕 역할을 한다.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자, 필살기를 보면은 일 턴 동안 받는 데미지가 칠십 퍼센트 감소되고요. 일 턴 동안 슬로우 영향을 일 점 칠오 배를 해줍니다. 요건 이 단계고요. 스킬 턴수가 일 단계는 육 턴 만에 가능해요. 육 턴. 육 턴 엄청나죠? 육 턴 만에 가능하고 일 단계는 슬로우 영향은 일 점 오 배예요. 아유, 엄청납니다. 정말 육 턴 만에 그 슬롯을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한 신생 상디, 이것을 정말 누구나 다들 얻고 싶겠죠.
어, 그래서 이번 스고페스의 제-, 가장 핫하지 않을까, 이 신생상디가. 물론 레드카드인 조로가 핫하겠지만 이 신생상디가 나오더라도 거의 준수고가 나왔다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초파입니다. 초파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한번 나오더니만 신생 초파가 이제 두 가지가 나오네요. 이번 초파 같은 경우는, 어, 속수성이고요. 타격형 강인형이고요. 공격은 천백팔십팔입니다. 속수성 공격력 두 배. 아, 공격력 두 배는 배열이 너무 낮죠. 어, 선장 사용하지 못하고요. 선원 효과는 자신은 힘 슬롯이 유리한 슬롯으로 취급됩니다. 그럼 이게 뭐냐면 아카이누랑 굉장히 호흡이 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카이누 같은 경우는 힘 슬롯이 나왔을 경우 그래 힘 슬롯 출연료도 상승시키고 그렇게 하는데, 신생초파 같은 경우는 힘 슬롯을 가져도 유리한 슬롯을 취급하기 때문에 공격 배율을 그대로 가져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카이누의 공격 배율과 자신의 그 유리한 슬롯 공격 배율을 같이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필살기 같은 경우는 속수성 영웅의 기속성과 고기 슬롯을, 어, 속수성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러니까 역슬롯을 자슬롯을 바꾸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어, 적 하나한테 체력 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적 하나가 맞나요? 적 전체가 맞나요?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이것도 굉장히 좋죠. 어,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필살기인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새로 나오는 레드카드인 신세계 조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신세계 루피 그 이후 하면서 제가 쫙 영웅들을 설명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자, 다시 한번 이번에 나오게 됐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기속성은 참격형 야심형이고요. 공격은 무려 천오백십팔입니다. 자, 일당의 참격형 다섯 영웅 이상일 때 참격 공격력 이 점 오 배고요. 체력이 일 점 오 배. 굉장히 안정적이게 되죠. 공격 배열도 괜찮고요. 근데 이전 턴에 적 하나라도 격파했을 경우에 적 하-, 격파했을 경우에 공격력 무려 세 배가 됩니다. 자, 이게 조건이 사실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예, 적 하나라도 격파를 했을 경우에는 아무 일반 모의라도 하나만 잡아도 공격력이 세 배가 되는 거니까. 아, 그리고 만약에 이게 없다 하더라도 공격력이 이 점 오 배 굉장히 높죠. 예를 들어서 에이스 같은 경우는 슬롯 일치 시 공격력 세 배지만 슬롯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두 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당의 참격형 다섯 영웅 이상이니까 하나는 다른 영, 다른 타입을 넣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다른 타입을 넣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예를 들어서 골퍼가속 같은 경우 그런 거 넣어도 상관이 없다. 이런 것을 선장 효과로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필살기를 보면은 적전체 공격력 고-, 곱하기 육십 배 무속성 데미지 가하고요. 일단, 어, 선장일 때랑 선원일 때 조금 틀린데, 선장일 때 일 턴 동안 참격형 공격력 두 배. 아우, 엄청나게 높습니다. 공격형 두 배. 선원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오 배입니다. 스킬턴은 십육 턴이고요. 일 점 칠오 배 같은 경우는 수행조로가 비슷비슷하죠. 어, 근데 이제 수행조로는 이제 이 턴이기 때문에 수행조로가 더 우월하다 할 수가 있긴 한데, 아무튼 뭐 신세계조로 같은 경우는 뭐 얻으시면은 대부분 선장으로 사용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수-, 신세계조로를 사용하면 어차피 수행조로를 사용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자막에 필살기 선제공격 부활이 모두 격파로 인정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필살기로 잡아도 저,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죽인 다음에 다음 턴에 어, 상대방이 선제공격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어, 전에 격파한 걸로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죽였는데 이 녀석이 또 부활을 했어요. 그런 경우에도 이것을 격파로 했다, 이것을 인정을 해줍니다. 예, 그 정도를 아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이번 스고페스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아쉽네요. 제가 왜, 왜 저번 일 주년 때 너무 많이 썼는지 정말 후회가 됩니다. 아, 골드패스를 기다릴 거예요. 골드패스가 제가 볼 땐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실버 카드까지 합치면은 더 확률이, 레, 예를 들어서 레, 레드 카드도 확률이 더 올라, 낮아져요. 낮아져요. 왜냐면 카드 종류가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스고페스 확률이 두 배라고 한들 실버 카드가 껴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전혀 없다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드 카드가 only 골드 카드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어, 아유 좋습니다. 예, 가챠 영웅들 좋은 영웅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할타 정도만 좀 나왔으면 좋겠고, 어, 신생 상디가 나오면 좋겠지만 어쨌든 어, 제가 없는 영웅들 노중복으로 몇 개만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까지 스고페스 미리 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